지금 이 차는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입니다. 이름이 참 멋있죠. 신의 이름 같기도 하고 궁전 이름 같기도 하고. 이 차에다가 또 그것도 흔하게 시공하는 필름이 아닌 해부 필름을 시공합니다. 전면 유리 한 장에 지금 75만 원이에요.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에 하는 첫 해부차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이 차의 전면 유리 시공을 할 때 주의하실 점, 일단 차를 조심하십시오. 이 왔다 갔다 하는 부위에 마스킹을 완벽하게 해줘야 됩니다. 절대로 기스나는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차량 외부, 반바, 움직이는 부위에 싹 완벽하게 마스킹을 해주시고, 또 차량 내부, 차가 굉장히 운전석이 낮아요. 낮기 때문에 승용차처럼 이렇게 문 열고서 그냥 앉는 게 아니라 그냥 누워야 돼요. 그냥 행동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특히나 센터 콘솔이 너무 낮은 이유 때문에 높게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도구들을 움직이거나 할 때 기스가 날 염려가 있다. 기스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금 마스킹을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squeezing입니다. 밖에서 성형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말아서 들어가서 풀 때 이 간격이 좁아 갖고요. 유리가 많이 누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Squeezing을 할 때 도구를 들고 밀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요. 각도가 안 나온 상태에서 손을 뻗어서 유리가 길잖아요. 앞으로. 대시보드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손이 이렇게 닿아야 돼요. 일반 차들 squeezing 하는 것도 전면 유리 하단에 squeezing 하는 것이 힘든데, 이거는 공간이 안 나오는 곳에서 힘을 주고서는 squeezing 하다 보면 이 팔목이 나갑니다. 어떻게 squeezing 하는지 직접 보시고 요령껏 해야 됩니다. 람보르기니 시공 한번 하고 디스크가 오면 안 되잖아요. Long time tint 생활을 위해서 제가 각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제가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는 제가 시공할 때가 있고 또 최민수 군이 총괄 매니저이기 때문에 최민수 군이 시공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이 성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노치를 아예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계속 움직여요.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는 움직이다 보면 과도하게 수축을 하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정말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좀 밑에서 미끄러져 갖고. 이쪽 A pillar 옆에 유리의 그 마감선, 도트 마감선이 있죠. 도트 마감선과 그 어떤 A pillar 간에 이렇게 간격이 있는데 요건 한 1.5cm 정도 돼요. 굉장히 많이 넓은 편이죠. 그래서 얘를 커팅할 때는 너무 도트의 가장자리 위주로 2, 3mm 잘라서는 좀 마감선이 보이는 결과가 옵니다. 그래서 조금 길게 잡아서 커팅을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 잡을 거냐면 한 거의 1cm 정도 잡을 겁니다. 1cm? 한 8, 9mm 정도 잡을게요.
자, 룸미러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 마감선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룸미러를 부착하고 있는 그 쇠, 브라켓 부분만 이 절단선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쁘게 잘라야 돼요. 반듯하게. 한 번에 한 번에 잘라야 되는데 한 번에 안 자르면, 안 잘려주면 이게 자꾸 여러 번 하는 결과가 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쪼가리들이 남는데요. 요거는 꼭꼭 집어서 밖으로 버리셔야 돼요. 이게 이면지 깔 때 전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위쪽은 직선으로 해서 바짝 붙여갖고 2mm 간격, 도트로부터 한 2, 3mm 간격만 두고 직선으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줘야 룸미러가 딱 부착이 되고, 이게 룸미러 카바가 없어요. 카바가 없기 때문에 이 도트가 이렇게 U자 형태로 생겼는데 이 도트 안쪽이 다 노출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를 다 커팅을 해버리면 보기가 싫어요. 이 마감선이 다 보이기 때문에. 예. 마감선이 보이지 않는 어떤 썬팅 시공이 굉장히 잘 된 시공이고 마감이기 때문에 최대한 마감선이 보이지 않도록 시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재단이 다 끝났습니다. 이면지를 벗겨서 필름을 만 다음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청소 및 squeezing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